But I I'm seeing everything to brand new eyes Taken in the world to different light. Thought I wasted all my life But I think I changed my mind Yeah I think I changed my I was done 이제 계절이 바뀌면서 피부 상태가 많이 달라지다 보니까 스킨케어 제품들도 많이 바꿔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서 피부 케어 위주로 제품 소개를 해 드리고 깨끗한 피부 표현을 강조한 투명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요즘 제가 피부 좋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듣거든요. 저한테 잘 맞는 제품을 찾다가 한달 넘게 거의 맨날 이츠스킨 감초줄렌 라인을 쓰고 있어요. 먼저 제가 이렇게 붙이고 있는 패드는 이츠스킨 파워 텐 포뮬라 l 이 젤리 패드 감초줄렌이에요 저는 이렇게 얇고 매끄러우면서 투명하게 밀착되는 젤리 패드는 처음이라서 처음 사용해보자마자 신세계였거든요. 패드가 엄청 얇고 부드러운데 진정 에센스를 가득 머금고 있으니까 스킨팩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 바쁘고 귀찮은 날 이렇게 스킨팩 하면서 수분 충전을 할수 있어서 저 같은 민감한 수부지 피부에게 자극 없이 속당김을 없애주기 때문에 화장 전에 해주면 탱탱하고 촉촉한 피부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오랫동안 지속시켜줄 수 있어요. 이제 에센스가 얼굴에 다 흡수된 것 같아서 떼주고 얼굴을 한 번씩 쓸어줄게요. 다음은 제가 감초줄렌 라인 중에 제일 좋아하는 에센스 이펙터를 사용해줄 건데요. 이 제품은 제가 데이 케어, 나이트 케어에 둘다꼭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가을철부터 피부 속당김이 엄청 심해지고 예민해져서 피부가 아주 쉽게 부르트고 각질도 심하게 일어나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는 피부 붉어짐도 많이 없어지고 자고 일어나서도 촉촉함이 남아있더라고요. 특히 요즘에는 피부 관리도 열심히 하기도 하지만 피부에서 항상 광이 도는 느낌이에요. 물게 흐르는 텍스처라 흡수도 빨리 되고 원래 스킨케어 제품은 정제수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은 지리산 뿌리 감초 추출물이 가장 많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진정 효과가 아주 뛰어나고 보습감도 되게 좋더라고요. 16년 경력이 있는 만큼 예전부터 사람들이 믿고 사용해 오던 제품이었는데 더 순하고 강력해져서 돌아왔어요. 이 제품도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주면 피부 열감도 내려주고 수분 탱탱한 피부로 만들어줘서 저는 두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수부지 타입의 진정과 보습이 필요한 피부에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다 흡수시켜주고 다음은 같은 라인 감초줄렌 크림을 발라서 기초 단계는 여기서 마무리해줄게요. 이 제품도 판테놀이 함유돼서 딱 수부지 피부에 맞게 끈적이는 느낌 없이 촉촉한 느낌이고 보습감이 오래 지속돼요. 특히 저는 보습감도 적당하고 피부결을 매끈하게 만들어줘서 데이 케어 할 때나 메이크업 전에 자주 발라주고 있어요. 이렇게 다 발라주고 나면 깨끗하고 매끈 촉촉한 메이크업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줬어요. 여기서 잠깐! 오늘 제가 소개한 이치 스킨 이펙터랑 크림이 올리브영에서 30% 할인 중이라고 해요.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둘 테니까 확인해주세요. 이제 여기에 색조 제품들을 조금 먼저 줄 건데요. 오늘은 아주 연하게 민낯 메이크업처럼 할 거라서 학생 메이크업으로도 하기가 좋아요. 먼저 커버력이 적당하고 얇게 밀착되는 쿠션으로 내 본연의 피부결을 살려서 얇게 커버해줄게요. 그리고 제 눈썹 컬러보다 옅은 컬러의 내추럴 브라운 컬러로 눈썹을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오늘은 음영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을 거라서 컨투어링도 평소보다는 옅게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애교살 강조로 주로 사용하는 컬러들인데 오늘은 눈 전체에 음영감을 줘볼게요. 베이스를 먼저 아주 연하게 바른 듯안 바른 듯 깔고 조금 더 진한 컬러로 눈 앞과 끝, 쌍꺼풀 라인 위쪽으로 음영을 살살 더 넣어주고 스킨톤 슈머 펄 섀도우로 애교살도 가운데에 발라서 좌우로 퍼트리면서 자연스럽게 강조해줄게요. 아이라인은 뮤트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로 속눈썹 속을 채운 후 꼬리는 많이 빠지지 않게 자연스럽게 옅어지도록 빼줄게요. 그리고 뷰러도 평소보다는 슬슬 찝어준 후에 마스카라도 한올 한올 깔끔하고 진해지지 않게 조금만 발라줄 거예요. 오늘은 색조 느낌을 최소화하고 피부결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파우더랑 블러셔는 생략하고 바로 립을 발라줘 볼게요. 벨벳 질감의 베이지 톤 컬러를 베이스로 먼저 발라주고 붉은기도 조금 줘야하기 때문에 브릭레드 컬러를 아주 조금만 입술 안쪽에 발라서 그라데이션해줄게요. 화장기가 많이 없지만 뭔가 내 진짜 생얼보다 예쁜 혈색 있는 얼굴이 됐죠. 이제 머리도 조금 정리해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머리까지 완성해주고 왔어요. 오늘 이렇게 매끈하고 깨끗한 피부결을 강조한 민낯에 가까운 메이크업을 해줘봤는데 어떤가요? 요즘에는 이렇게 좀 색조가 많이 없고 은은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많이들 좋아해주시더라고요. 오늘 살짝 웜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서 헤어 컬러도 살짝 브라운 톤이었으면 더 뭔가 조화롭고 예뻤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뭔가 생얼 같은 메이크업엔 웜한 색깔을 썼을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촉촉한 상태로 메이크업도 오래 지속되고 깨끗하고 촉촉한 피부를 강조해줬기 때문에 뭔가 피어하고 맑은 느낌을 내고 싶을 때 해주면 좋은 메이크업이에요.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학생분들도 하셔도 뭔가 괜찮은 메이크업 같고 꼭제 인생 스킨케어 제품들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스부지 여러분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올게요. Bye. Bye.